커피 추출 방식 중에 하나인 콜드브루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카페인을 줄이고 부드러운 커피 맛을 원하신 분들에게 콜드브루는 제격입니다. 커피 추출 방법에 따른 카페인 함량을 나타낸 그래프입니다. 암과 노화 예방에 좋은 클로로겐산 함량을 나타낸 그래프입니다. 직접 숯불 로스팅한 콜롬비아 디카페인 원두를 캐나다 콜드브루 메이커 아소부로 추출하려고 합니다. 풀시티로 로스팅한 원두로 시작합니다. 더 나은 컨텐츠를 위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제가 좋아하는 칼리타 커피 그라인더, 하루 전에 로스팅한 콜롬비아 엑셀소 디카페인 원두, 원두가루 총 60g, 물은 390ml를 3번에 나누어서 붓습니다. 1차 원두 20g에 물 130ml를 붓습니다. 물은 바깥쪽에서 안쪽으로 원을 그리면서 부어나갑니다. 2차도 동일한 방식으로 진행합니다. 마지막 3차. 뚜껑의 에어캡을 연 상태에서 뚜껑을 닫은 후 다시 에어캡을 막아줍니다. 이 상태로 12시간 두는데 하루 전 바깥에 두었다가 다음날에 원액을 추출하면 됩니다. 에어캡을 열고 추출 버튼 눌러 커피 원액을 텀블러로 내립니다.
취향에 따라 커피 원액에 다른 것을 섞어서 드시면 좋습니다. 저는 진한 커피를 좋아하지 않아 뜨거운 물로. 커피 맛이 이렇게 부드러울 수 있을까?